예, 오늘 시월 십육일이죠. 아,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예. 자, 오늘이 무슨, 아, 역사적으로 아주 뜻깊은 날이에요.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음? 예, 한번 써보세요. 오늘 굉장히 역사적으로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음? 예, 그 오늘 무슨 기념일이에요? 어. 예. 오늘 무슨 날이죠? 시월 십육일. 굉장히 그 역사적으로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음, 한번 써보세요. 예. 아이고, 흑법사님 감사합니다. 아, 역사적으로 굉장히 뜻깊은 날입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부마항쟁. 예, 맞습니다. 예, 부마항쟁이 일어난 날입니다, 여러분. 황매환님, 예, 맞습니다. 예, 유미유미님, <laughs> 슈퍼챗 감사합니다. 음. 오늘 부마항쟁 기념일입니다, 여러분. 부산, 마산, 부마는 부산, 마산, 음, 음, 부산, 마산을 합쳐가지고 부마, 부마항쟁. 박정희 정권 말, 말년에, 예. 지금도 그때 그, 예, 그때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게 지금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예. 제가 고등학교 막 들어갔을 때, 음? 시월 십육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 부산 마산에서 일어난 그 민주항쟁입니다, 여러분. 부마항쟁. 지금도 똑똑히 기억하는데, 여러분. 이때 신문 보도, 방송 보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아세요? 예, 부산에서 어? 어, 깡패들, 양아치들, 건달들, 구두 닦기 뭐 이런 사람들이 어? 어, 그 불만을 가지고 어? 파출소에 뭐 화염병을 던지고 폭력 행위가 일어났다 이래가지고, 허이, 이 뭐야 이게? 저 그때만 해도 그 고등학교까지만 해도 저는요, 고등학교 삼 학년 그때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박정희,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박정희는 같은 나라인 줄 알았어요. 음? 철저하게 그 주입식 교육, 교육을 받은 어 그냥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에이? 부산에서 깡패들이 소란을 일으켰어? 양아치들이, 건달들이 어 파출소에다 막 불을 지르고 막 어? 어 인명을 막 그 살상하고, 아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진짜인 줄 알았어요. 어 막 어, 조직폭력배들, 뭐 깡패들 이런 사람들이 부산에서 소동을 일으켰다. 그렇게 막 보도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지금 지나, 지나서 보니까 뭐야? 박정희의 그, 그 어떤 그 나쁜 그런 그 정치, 독재 정치, 거기에 항거했던 의거, 민중 의거입니다, 이게. 예, 부마 항쟁이에요. 그거로 인해서 결국 박정희 정권이 끝나고, 예, 그 부마항쟁을 가지고, 어? 최재규하고, 음? 아, 김재규하고, 어? 그 다음에 차지철이 그 의견 대립이 일어납니다. 어? 김재규는 그때 당시에 이거 보통 민심 위반이 심각한 게 아니다. 어? 어, 이런 식으로 사실대로 보고를 하는데 차지철이가 뭔 소리, 그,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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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주 못된 놈들이 일으킨 건데 가서 그냥, 어? 쓸어버립시다. 응? 예, 부산 시민들 몇백만 명 죽여도 상관없어요. 예, 두리치킨 티비님 감사합니다. 예. 어? 몇백만 명 죽여, 죽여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둘이, 어, 의견 충돌을 빚다가 결국, 어, 술좌석에서, 어, 김재규 장군이, 음? 박정희 대통령을, 어, 죽이죠. 어. 그 단초를 제공했던 게 바로 이 부산 마산 항쟁, 부마 항쟁입니다. 오늘이 그, 어? 부마 항쟁 기념일입니다, 여러분. 음? 굉장히 뜻깊은 그런 날입니다. 박정희의, 어, 철권 통치 십팔 년을 마감시킨, 음? 마감, 음? 박정희의 정권의, 음? 어, 박정희 정권을 몰락시킨, 음, 아, 그런 단초를 제공했던 바로 항쟁, 그게 부산 마산 부마 항쟁입니다, 여러분. 그 광주도 마찬가지죠. 광주도 오일팔 사태, 뭐 광주 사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폄훼를 했습니다. 예? 부마 사건이라 그랬어요. 부마, 부마 사태. 근데 지금은 항쟁이라 그러죠. 정당하게, 예, 그렇죠. 음? 크메르는 이백만 명 죽였으니까 우리나라에서 백만 명쯤 죽여도 된다. 이 차지철이. <laughs> 그날 총 맞아 갔죠, 같이? 음? 예, 총 맞아 갔습니다, 여러분. 예, 그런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 부산, 마산 쪽 부산, 부산 분들이 한번 들고 일어나면요, 역사가 바뀌더라고요. 육십 대도, 음? 천구백팔십칠 년도 유월 십일 항쟁, 음? 그때, 그때도 부산에서 들고 일어나니까 어마어마했어요, 하여간. 음. 부산의 그 서면을 중심으로 한 그, 어? 부산의 그 큰 그 길, 부산역 앞을 통과하는, 예, 부산의 그 메인, 예, 중앙도로가, 예, 까치버사님, 예, 슈퍼챗 감사합니다. 전체가 다 메워졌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때, 에? 아, 뭐 계엄령을 선포하니 뭐니, 어, 경찰력으로는 이게 이제 못 막는다 이래가지고, 에? 계엄령을 선포하니 뭐니 그랬었어요, 여러분. 전두환이가.
어쨌든 부산 마산 시민들이 의롭게 일어난 오늘 부마항쟁 기념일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시월 십육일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부산 마산 항쟁, 부마항쟁. 여러분, 예, 기억합시다. 오늘이 그 기념일이에요, 여러분. 박정희의, 정, 박정희 정권을 끝장냈던 날. 예, 감사합니다. 김혜재님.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마항쟁, 부산 마산항쟁 잊지 맙시다. 음. 부산에서 뭐